안녕하세요. 4월 28일 월요일입니다. 어제 주일은 다들 잘 보내셨겠지요? 오늘부터 시작되는 월요일, 이번 주간이 4월이 끝나고 5월이 다시 시작하는 이번 주가 되겠습니다. 4월달 마무리 잘 하시고요. 또 5월달 또 힘차게 멋있게 출발하시고 또 우리에게 승리의 기쁨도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7장 3절입니다. 내가 정죄하려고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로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아멘. 바울이 어제도 말씀한, 토요일 날도 말씀한 것처럼 우리가 아무에게도 불의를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다. 바울이 그랬다. 바울의 일행은 떳떳하게 살았다. 하나님 앞에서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아주 강조했지요. 그래놓고는 오늘 말씀에서 보면 내가 그렇게 말한 것이 너희를 정죄하려고 한 것이 아니다. 다시 말하면 바울은 아무에게도 불의를 하지 않았고 해롭게도 하지 않았고 누구를 속여서 빼앗은 일도 없다. 그런데 너희는 그렇게 살지 않았지 않느냐, 이 나쁜 놈들아, 이렇게 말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정죄하려고 한 것이 아니다. 바울은 바울 나름대로 그렇게 살아야 했기 때문에 사는 거지요. 물론 우리가 바울처럼 살아야 되는 건 맞아요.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복음성가도 우리가 한때는 정말 불렀던, 힘차게 불렀던 그러한 복음성가인데, 바울이 그렇게 살았는데 너희는 왜 그렇게 살지 못하느냐? 왜 남에게 해코지를 하고 왜 남의 것을 빼앗고 하느냐? 이렇게 정죄하려고 바울이 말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도 참 중요하지요. 왜 저렇게 말하는가? 그 의도를 파악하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누구를 정죄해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늘 자신을 낮췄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이러한 중심과 또 이렇게 말하는 바울의 의도를 안다면 바울을 이해하게 되는 거지요. 바울의 마음속에는 오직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고 <clears throat> 예수가 하나님이신 것을 사람들로 하여금 믿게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게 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간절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뭐 누구를 정죄하겠어요, 바울이. 그러면 왜 바울이 이렇게 말했느냐 하면 전에도 말하였거니와 너희로 우리 마음에 있기를 바란다 이겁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그들의 신앙이, 그들의 믿음이, 그들의 마음이, 그들의 <clears throat> 모든 행동하는 것들이 우리 마음에 있기를 원한다. 우리 마음속으로 너희들이 들어오기를 원한다. 이런 거예요. 이 바울이 얼마나 깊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신중하고 심사숙고하잖아요. 내가 너희를 정죄하려고 왜 불의를 행치 않았고 해롭게 하지 않았고 누구 것을 빼앗은 일이 없다. 바울은 그렇게 살았는데 너희는 왜 그렇게 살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따지고 정죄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우리 마음속으로 들어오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 말을 했다는 거예요. 야, 이게 바울 참 멋있잖아요. 너희로 우리 마음에 들어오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밖에서 맴돌지 말고, 저 밖에서 겉돌지 말고 우리 마음속으로 들어와라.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같이 공유하자 그거지요. 이게 하나님의 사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바울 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게 신앙 아닙니까? 양다리 걸치는 것이 아니라 한 발은 세상에, 한 발은 교회에, 또는 한 발은 자기 욕심에, 또 다른 한 발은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양다리 걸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것은 뭐예요? 척하는 거예요. 척. 본질은 아닌데 믿는 척, 하나님의 사람인 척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 해서 사람에게는 다가가서 믿음이 좋은 것으로 이렇게 드러나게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의도는, 하나님의 계획은 뭐라는 거예요? 우리 안으로 들어와라 이겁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 안으로 들어와라. 이게 신앙이에요. 교회 안으로 들어왔다 그래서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교회 안에 들어온 사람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가능성을 소유한 것이에요. 저 세상에 있던 사람이 교회 안으로 들어왔다? 잘한 일입니다. 최고로 잘한 일입니다. 그게. 그러나 교회 안에 들어왔다 그래서 교회가 천국은 아니잖아요. 교회 안에 들어왔다고 하는 것은 이제부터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어지고 깎아지고 길들여져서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는 과정인 거죠. 그게 광야지요, 교회가. 교회가 새로 지으심을 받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열심히 주일날 교회는 나오고 설교 시간에 아멘은 잘하는데 그 예배 끝나고 세상으로 나가면 세상 사람이 되는 거지요. 주일날 교회 와서는 하나님의 사람인 것처럼 행동을 하는 것이고 처신을 잘하는 거죠. 나름대로 그 사람이. 근데 주일날 예배 끝나고 다시 세상으로 나가서 월요일부터 토요일날까지는 세상 사람으로 살아요. 그러다 교회 와서는 카멜레온처럼 변신을 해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인 것처럼 해요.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살던 사람이 교회 안에 들어왔으면 교회가 마지막 종착지가 아니라 거기에는 교회는 광야이기 때문에 광야에서 해야 될 일이 뭐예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도록 준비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준비를 제대로 해야 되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될 일들이고 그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여금 더 큰 것을 바라보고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그 역할, 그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해야 되는 일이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전한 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 안으로, 하나님의 마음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그 일, 그것이 온전케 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그 일을 잘 감당해야 되는 그 모습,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고 계신 거지요. 그래서 너희로 우리 마음에 있어. 고린도 교회로 하여금 바울의 마음 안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고자 함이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죠. 함께 죽고 함께 살아야 된다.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살아야 된다. 라고 하는 이것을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